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엔 J에게 한번 같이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여기에 사용된 패턴은요, 제가 아주 즐겨 쓰는 4박자 아르페지오의 그 첫 번째 방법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이렇게 있는데, 여러분들이 이 패턴을 알고 계시면요 아주 유용해요. 보통 대중가요에서 나오는 슬로우 고고라는 곡들은 전부 이걸 치면 돼요. 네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방법은 이번 첫 번째는 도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두 번째 패턴은 도 1, 5, 8 치고 그 다음에 코드 톤을 다 칩니다. 3번 손가락, 그래서 3번에서 끝나요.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많이 연습하시면요 유용하게 사용하실 거예요. 자, 여기서는요 이제 1번 패턴으로 가요. 이렇게 딱딱 맞춰도 되고요. 왼손을 안 쳐요. 어디까지 여기까지 치고 그 다음에 오른손을 받아요. 그러면 이 음이 훨씬 살죠. 그 다음 이거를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도요 그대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158로도 할 수 있어요. 158. 근데 여기서 같이 할 수도 있고 치고 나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는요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쿵짝짝을 했어요. 제가 이거를 스토리를 만들어 내 마음대로 만들어 봤는데요. 이게 똑같은 그런 가락들이 이렇게 세 덩어리가 나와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 노래를 들으면서 우리 그 구독자분이 신청했을 땐 제가 그 찬양이든 뭐 가요든 찾아갖고 들어요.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떤 감동이라기보다는 어떤 느낌이 좀 올 때가 있어서 이거를 좀 이렇게 쳐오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거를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해도 괜찮은 곡이에요. 그리고 중간에 뭐 그냥 쿵짝 이런 거 넣어주고 이렇게 마무리할 수는 있어요. 근데요, 이거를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맨 처음에 나온 이 두 줄을 남자가 그 고백하는 남자의 목소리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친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여자가 대답하는 형식. 한번 그렇게 해서 네 줄을 한번 해볼게요. 쿵짝짝 쿵짝 레솔시 칩니다.
레, 솔, 시. 물론 여기서는 또 네 마디 끝나면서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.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하면 손이 모자라기 때문에요. 라를 치고 F를 두 개만 해도 되고 뭐 여기서만 해결할 거예요. 치고 여기서 이렇게 치다가요. 여기서 아니, 레 치고 마지막 박자에서 세븐을 좀 해줘도 괜찮고요. 둘, 셋, 뭐 이렇게 갈 수 있어요. 도레미파솔 하면서 이렇게 갈 수가 이제 제가 옥타브로 갈 거예요. 왜냐면 여자의 목소리를 여기서 내는 게 아니고 대답을 여기서 할 거예요. 그래서 주법도 이제 사박자 아르페지로 갈 건데 여기서요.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뭐 정확하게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. 이걸 어떤 극적인 표현을 위해서 약간 여기서 살짝 박자를 조금 느려줬다가 이거를 한 박자에 쳐버리는 거예요. 지난 밤 꿈속에 하고 그 여자의 목소리를 생각했어요. 레, 시, 솔 애드립을 적당하게 넣어주세요. 그래서 안 치죠. 안 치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는요. 여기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리듬치기를 했어요. 거기는 그 음악을 들으면서 그 남녀가 같이 즐겁게 지내던 그 추억을 생각하면서 이거를 제가 약간의 그 감정, 격정적인 감정을 넣어서 이렇게 리듬치기를 했습니다. 그 리듬치기를 할 때 그 이어지는 거는요. 여기서 끝났어요. 하나, 둘, 셋 할 때, 셋 할 때 여기서 같이 쳐요. 오른손이. 한 다음에 짠, 짠 하고 J 아름다워 여기 할 때는요. 이런 리듬이 있죠. 쿵, 따, 쿵, 욱, 쿵, 따, 쿵. 요 리듬으로 그냥 가시는데 꼭 이렇게 안 하고 뭐 단다리라 뭐 깡, 정, 쿵, 쿵 여러 리듬을 여기 쓸 수 있어요. 콩닥콩은 좀 안 어울려요. 왜냐하면 두 박자 반이 이렇게 연결돼 있죠. 예, 그래서 아까 붙임줄을 해가지고요. 그럴 때는 지금 제가 한 요 반주 형태가 어울립니다. 그래서 뭐, 자, 하나, J, 다, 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베이스 하나 넣어주세요. F# 가기 전까지. 그 다음에 나의 사랑을 다시 보게 따따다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요. 아직도 변함없는데 거기까지 또 하나의 이야기가 끝났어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여자가 고백에 들어가요. 한 줄은 여자가 수줍게 조용하게 고백하는 자기의 마음을 하는 소리로 제가 상상을 한 거죠. 여기서 또 하나의 그러면 어떻게 연결을 할 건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리듬치기를 하다가 이래도 돼요. 그래서 거기서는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 둘 치고 나머지 박자에서 너를 이걸 레, 도, 시라는 음을 애드립을 넣은 거예요. 짠! 이제 그 고백 부분이 떠났는데 여기 한번 볼까요? 레, 도, 시 요런 애드립은요 어려우시면은 그냥 딴, 따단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따라란 자연스럽게 딴 그 왼손에서 안 치면 더 극적이죠. 예를 들어서 딴 너를 가사를 살려주니까요. 못 잊어. 지금 미끄러져서 소리가 안 났어요. 이런 식으로 하고 뭔가 이제 또 다음으로 갈 때 그 애들이 G에서 <clears throat> 파를 하나 더 넣는 거예요. 그 여호와 나의 주여에서 했던 거예요. 그 애들이. 그래서 하나 둘 셋 G7 한 다음에 한 박자 남겨놓고 따라라라. 그래서 약간 리타르단도 해도 되고요. 다시.
그래서 그 한 줄은요, 제가 여자의 고백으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아주 아름답게 여러분들이 쳐주시고요. 크지 않게요. 그 다음에는 다시 이제 남자가 이야기를 하면 여자가 대답을 해요. 그래서 그 대답은 에코로 했어요. 여기가 하면 이렇게 산에서 메아리 그 하는, 야호 하면은 왜 메아리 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메아리 주법, 에코 주법 그러는데 남자가 말을 하고 이렇게 여기서도 이렇게 아르페지오로 하고, 꼭 제가 이렇게 패턴을 드린 거는요, <clears throat> 치시기 좀 쉬우라고 일정한 패턴을 드렸지만 이 전체적으로 다 뭐 저하고 똑같이 할 필요는 없고, 여기서도 이 정도는 여기선 다시 풍작지 그랬더니 여자 답을 했어요. 또 남자가 이렇게 나가다가 또 위에서 여기서 이렇게 칠 수 있고, 여기서 칠 수 있고, 그 다음 F 하고 이제 끝나죠. 네, 두 사람에게 이루어지지 못한 사랑이 이제 추억 속으로 사라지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짠 하고 작아지면서 이렇게 끝나요. 여기 사박자 아르페지오 우리가 제 쇼츠 영상에 또 있고 있는데요. 한번 또 그거 보셔요. 자, 하나 두고 도미솔도 미솔도, 이게 한 박이에요. 도미솔도 미솔도 도미솔도 미솔도 이렇게 하는 건데, 이걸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땅 치고 따라 연결해서 이렇게 가는 거라서 작아지고 점점 이렇게 작아지고 느려지면서 추억으로 끝나는 그 사랑, 이런 얘기를 제가 이야기를 만들었는데요. 뭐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주제넘은 평론이 되잖아요. 내 마음대로. 그래서 양해를 바랄게요. 다만 어떤 곡을 이렇게 들었을 때 생각나는 그런 주법이 있고요. 그 반주 형태가 있고 이제 그렇거든요. 그래서 그대로 그걸 따라서 제 마음에 이렇게 그 감동이 오는 대로 이 이야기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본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미삼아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고요. 그래서 이 곡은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, 제가 지난번 시간에 건 또 저작권이라고 딱 떠요. 제 동영상을 올리면 그런 건 내려야 돼요. 저야 아직도 광고비가 저한테 한 푼도 발생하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저한테 뭐 경고가 들어오는 건 없지만, 나중에 또 나중에 구독자님들도 많아지고 그래갖고 제가 그 광고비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그 저작권이 또 문제가 많이 돼요. 그래서 그거 지워야 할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주로 가요들이 저작권이 많이 떠요. 그래서 근데 그걸 안 뜨게 하는 방법이 뭔지 지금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은 제목을 안 올리고 그냥 사박자 아르페지오 한번 이렇게 해서 올려보려고 그래요. <laughs> 그러면 그게 안 뜨는지. 근데 만약에 이것도 뜬다면 제가 조만간 다 다시 내려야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공부하시고요. 또 지우게 되면 또 제가 지워야 해요. 네, 그런 애로사항이 있답니다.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